구민이 꿈꾸는 가치 함께 만드는 광진의 소식지 아차산 메아리 십일월 호는 결실과 수확의 계절, 광진구 곳곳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가을 프로그램부터 알찬 생활 정보까지 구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들로 준비했습니다. 커버스토리입니다. 아차산 생태공원에서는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생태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정성으로 키운 벼를 베며 꼬마 농부가 되어보고 알록달록 단풍으로 물든 가을 숲에서 자연을 배워보는 시간. 아이들과 함께 광진의 가을을 느껴보세요. 독서의 계절 가을, 우리 구에는 광진정보도서관을 비롯한 다섯 개의 구립도서관과 열네 개의 새마을 작은 도서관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문득 책을 읽고 싶은 날, 가까운 도서관에서 가을의 낭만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광진 뉴스란입니다. 김장철을 대비해서 칼갈이 사업을 연장 운영합니다. 무뎌진 칼과 가위를 갈아드리며 일 인당 세 개까지 접수 가능하니까요. 동별 일정 참고하셔서 무료로 서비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늘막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어르신과 어린이, 임산부 등의 보행이 잦은 횡단 대기 장소에 그늘막 안전의자를 설치했는데요. 구민의 행복을 위해 일상의 소소한 부분부터 챙겨나가겠습니다. 일자리 정보도 얻고 취업 특강도 듣고 일석이조의 청년 일자리 카페를 소개합니다. 우리 구는 청년 일자리 지원을 위해 자양동에 위치한 건대 랭스터디 카페와 군자동에 위치한 무중력지대 광진구 청년센터에서 취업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문화가 있는 풍경란입니다. 광진 구민체육센터에서 이천이십 년도 광진 유아스포츠단 신입단원을 모집합니다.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메일을 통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진문화재단에서는 생활예술동아리들이 함께 모여 가을에 어울리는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시낭송과 오카리나 연주 등의 공연으로 진행되며 무료로 관람 가능합니다. 보건소 이야기입니다. 광진구 보건소에서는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어르신을 대상으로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일 회 무료로 접종해드리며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와 임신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건강 취약자께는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해드립니다. 기간 내에 접종받으시기 바랍니다. 중곡 보건지소에서는 틀니세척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월 일 회 이용이 가능하며 중곡 보건지소 이 층 구강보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광진 알림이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지상 구간의 지하화와 관련된 세미나가 십일월 육일 건국대학교 새천년관 우곡 국제회의장에서 개최됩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겨울철 안전운행을 위해 십일월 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광장동에 위치한 광진구 행정차고 앞에서 자동차 무상점검을 실시합니다.
제사 회 소상공인 창업 아카데미가 십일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이틀 동안 광진구 벤처기업 창업지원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소셜 마케팅 전략을 주제로 진행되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우리 동네입니다. 능동 주민센터에서는 쓰레기 무단투기 상습 지역에 블랙박스에 촬영된 무단투기 사진을 공개하는 양심 게시판을 설치했습니다. 주민들의 노력으로 깨끗해진 골목길을 기대합니다. 자양 삼 동 주민센터에서는 지역 내 만 칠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께 이동 편의를 위한 보행기를 전달해드렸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우리 마을 가을 축제. 파란 하늘과 선선한 바람이 좋은 요즘 우리 동네 곳곳에서는 주민 화합의 축제가 열렸는데요. 이웃들과 올 가을의 행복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빛나는 강물 위 곱게 내려앉은 석양이 아름다운 광진의 가을 만끽하시면서 행복한 십일월 만드시기 바랍니다.